삼십일 일 조국 조국혁신당 비상대책위원장이 유승민 전 의원의 자녀 유담 씨의 인천대 교수 채용 등의 의혹을 제기하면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검찰이 내 딸과 아들에게 적용했던 기준을 국민의힘 소속 정치인과 검사들의 자식에도 정확히 적용하자고 했습니다. 조 위원장은 이날 에스엔에스에 자식 가진 사람으로 남의 자식 얘기는 하지 않는 것이 도리이나 과거 나와 나의 가족이 기소돼 유죄 판결을 받은 사건에서 유승민, 한동훈, 나경원 세 사람이 나와 내 딸과 아들을 향해 내뱉은 말과 취한 행동이 있어 한마디는 하고자 한다며 이같이 썼는데요. 조 위원장은 에스에스씨알 여섯 편 논문을 쓴 국제 마케팅 전문가를 제치고 박사학위 취득 후 여섯 달밖에 되지 않은 젊은 연구자가 국립대 교수로 채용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다라며 연구 경력이 없는데 경력 심사 만점을 받았고 논문 점수는 하위권이었다. 논문도 쪼개기나 자기표절 등의 의혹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지난 이천십구 년 윤석열 검찰의 기준, 그리고 국민의힘과 공정을 외쳤던 사람들의 기준으로는 유승민, 유담의 자택 및 인천대는 압수수색되어야 했고 채용심사 교수들도 조사를 받아야 하지 않는가라며 모든 사안에 당당하던 유승민은 이 건에 대하여 직접 해명하고 기자들의 질문을 받길 바란다고 적었습니다. 조 위원장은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의 자녀에 대해서도 케냐의 논문 대필업자가 자신이 대필했다고 인터뷰를 했는데 이 사람에 대해 수사를 했나라며 당시 검찰은 외국 수사기관의 형사사법공조 요청도 하지 않았다고 썼는데요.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의 자녀에 대해서는 미국 고교 재학 중 서울대 의대 연구실에서 인턴으로 일하면서 국제의공학학회 논문 포스터에 서울대 대학원 소속 연구원이자 제일 저자로 이름을 올린 나경원의 아들도 무혐의를 받았다며 제사저자로 이름을 올린 거는 시한부 기소 중지된 것으로 아는데 그 뒤 감감무소식이라고 했습니다.